예수님의 보혈 선포 기도문. 예수님의 보혈은 사탄의 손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사탄의 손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사탄의 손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저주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저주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저주에서 나를 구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모든 저주로부터 자유롭고 모든 축복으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나는 내가 있는 곳에서 축복을 받을 것이고 나와 관련된 모든 일들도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에서 축복을 받을 것이고 내가 한 노동의 열매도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원수들을 내 앞에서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원수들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게 주신 땅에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땅 위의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그의 백성으로 택하신 것을 보고 나를 두려워할 것입니다. 주님은 나에게 풍부한 소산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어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나는 많은 민족에게 꾸어주고 빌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 아버지와 다른 사람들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과 내가 평화와 화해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 아버지와 다른 사람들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과 내가 평화와 화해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 아버지와 다른 사람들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과 내가 평화와 화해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죄에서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죄에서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죄에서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죄로부터 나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죄로부터 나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죄로부터 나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정죄로부터 나를 변호하여 나를 대적하는 마귀의 고소를 무효화하고 내가 결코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나를 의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정죄로부터 나를 변호하여 나를 대적하는 마귀의 고소를 무효화하고 내가 결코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나를 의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모든 정죄로부터 나를 변호하여 나를 대적하는 마귀의 고소를 무효화하고 내가 결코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나를 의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성화시키고 거룩하게 하여 나는 주님께 속하게 되었고 헌신하게 되었으며 주님의 사역을 위해 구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성화시키고 거룩하게 하여 나는 주님께 속하게 되었고 헌신하게 되었으며 주님의 사역을 위해 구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를 성화시키고 거룩하게 하여 나는 주님께 속하게 되었고 헌신하게 되었으며 주님의 사역을 위해 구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죽은 행실로부터 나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죽은 행실로부터 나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죽은 행실로부터 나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성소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성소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성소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로 하여금 사탄과 그의 모든 권세를 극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로 하여금 사탄과 그의 모든 권세를 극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로 하여금 사탄과 그의 모든 권세를 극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의 영원한 기쁨의 근원이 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의 영원한 기쁨의 근원이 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나의 영원한 기쁨의 근원이 되십니다. SECTION C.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욕망과 속박은 풀어질 것입니다. 이기적인 야망과 편견은 제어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불안은 없어질 것입니다. 상처들은 치유되고 필요들은 채워질 것입니다. 모든 느낌과 감정들은 성화될 것입니다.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나는 애정을 숨기지 않고 마음을 넓게 열 것입니다. 나는 잔인하지 않고 긍휼과 친절, 겸손, 오래 참음에 부드러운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나는 이기적이거나 자기중심적이지 않고 오히려 희생하는 마음으로 내 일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볼 것입니다. 내 가슴은 포도송이 같고 망대 같을 것입니다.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결하고 강하고 확고한 사랑, 순결하고 강하며 변함없는 사랑, 희생적이며 고통을 견디는 사랑, 신부의 사랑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무덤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리라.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가슴 느낌 그리고 감정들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나는 형제 사랑으로 가득하며 정결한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할 것입니다. 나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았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내 안에 거하겠느냐. 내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주님께서 악인의 줄을 잘게 끊어주십니다. 나를 미워하는 모든 자들은 수치를 당하고 물러갈 것입니다. 수치와 치욕은 내게서 떠나가게 하소서. 모든 파괴됨과 굴욕과 굴복에서 치유해 주소서. 그래서 내 키는 종려나무같이 자랄 것입니다. 나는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할 것입니다. 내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나는 세상을 뒤로하고 십자가를 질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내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겼습니다. 주께서 나를 도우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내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주님께서 내 의지가 되셨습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십니다. 나를 위하여 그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시고 나와 맺은 그의 언약을 굳게 세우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 있습니다.
내 가슴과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가슴과 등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의의 흉배, 그리고 믿음과 사랑의 흉배로 완성될 것입니다. 나를 위해 화살통이 완성되고 화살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내 장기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장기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불임은 치유되며 혼의 샘들은 절제되고 순결하게 될 것입니다. 상처는 치유되고 필요는 채워질 것입니다. 고르지 않은 곳은 평탄케 되며 좁아졌던 것들은 넓혀질 것입니다. 충동과 나태함이 균형을 이룰 것입니다. 내 마음의 동기들과 의도들이 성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장기는 절제 있고 곧으며 넓고 비옥하며 균형 잡혀 거룩한 동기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내 장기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장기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장기들은 진리와 지혜로 채워질 것입니다. 보소서, 주님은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실 것입니다. 내 장기는 사랑과 긍휼, 자비, 친절, 겸손, 온유, 오래 참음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내 장기는 주님의 법과 명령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내 위장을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면 주님의 법이 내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내 상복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상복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쓴뿌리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제거될 것입니다. 교만과 원수를 대적하지 못함이 제거될 것입니다. 밀과 포도주 창고, 향유와 무기 창고가 지어질 것입니다. 내 하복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하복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아랫배는 모든 부정한 것, 배설물들로부터 정결케 될 것입니다. 걱정과 얽매임으로부터 정결케 될 것입니다. 편견과 야망들로부터 정결케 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정결케 될 것입니다. 모호함과 의문으로부터 정결케 될 것입니다. 영의 다양한 음식을 저장하는 창고가 지어질 것입니다. 내 상하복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상하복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모든 헛된 것으로부터 정결케 될 것입니다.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들로 채워질 것입니다. 내게 윗샘과 아랫샘이 주어질 것입니다. 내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내 허리 둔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허리 둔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사탄의 매임은 풀어지고 애도의 베옷은 벗겨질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습니다. 내 허리 둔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내 허리 둔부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나를 가르치는 신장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나의 마음은 밤에 나를 교훈합니다. 성령의 띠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성령의 다양한 띠를 두를 것입니다.
사랑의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 앞에 관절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사랑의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 앞에 관절에 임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사랑은 모든 것을 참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인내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바랍니다. 결론. 주님은 내 사방의 불로 둘러싼 성곽이십니다. 주님은 우리 가정의 사방의 불로 둘러싼 성곽이십니다. 주님은 우리 공동체의 사방의 불로 둘러싼 성곽이십니다. 주님의 천사가 나를 둘러 진치고 건지십니다. 주님의 천사가 우리 가정을 둘러 진치고 건지십니다. 주님의 천사가 우리 공동체를 둘러 진치고 건지십니다. 내 주위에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 주위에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주위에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내 장막은 축제의 도시요 안정된 집이며 무너지지 않을 성막입니다. 그 말뚝이 영원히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위험 중에 나와 함께 계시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다니지 못합니다. 주님은 나의 재판장이시요 율법을 세우시니요 나의 왕이시니 그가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장막은 축제의 도시요 안정된 집이며 무너지지 않을 성막입니다. 그 말뚝이 영원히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 가정과 함께 계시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다니지 못합니다. 주님은 우리 가정의 재판장이시요 율법을 세우시니요 우리 가정의 왕이시니 그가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의 장막은 축제의 도시요 안정된 집이며 무너지지 않을 성막입니다. 그 말뚝이 영원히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 공동체와 함께 계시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다니지 못합니다. 주님은 우리 공동체의 재판장이시요 율법을 세우시니요 우리 공동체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 공동체를 구원하실 것입니다.